풀악셀 한번 실현해볼게요. 오! 와, 이건 나 왜 이래? 이거 스포츠 모드도 아닌데 이거 실화예요? 저는 지금 xDrive50 모델을 탑승했습니다. 이렇게 추첨을 하는 거여가지고 아, 40 되면 어떡하지? 나 너무 50을 타고 싶은데 이랬거든요. 감사하게도 신이 도우셨어요. xDrive50 모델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1억이 넘는 차예요. 1억 4,630만 원. 와우, 정말 고가의 차량인데 럭셔리 전기차로서 과연 얼마나 임팩트를 줄지 너무너무 궁금했거든요. 어쨌든 40보다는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파워풀하게 앞으로 나가는지 한번 체험을 해볼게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는 center fascia 이쪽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스포트가 있고 퍼스널로 하면 좀 더 개인화된 주행감을 누릴 수 있고 efficient로 하면 전기차니까 이 배터리의 효율을 좀 고려하면서 주행을 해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한 상태에서 주행을 하게 되는데요. 풀악셀 한번 실현해볼게요. 오! 죄송해요, 감독님. 와, 이건 나 왜 이래? 이거 스포츠 모드도 아닌데 이거 실화예요? 느끼셨나요? 이거 진짜 롤러코스터인데? 이거 무슨 일이야? 와, 지금 속도 보세요. 농담이 아니라 이 차 지금 준대형 SUV고요. 사이즈는 X5, 그러니까 GLE, GV80 이렇게 큰 차들과 비견되는 대형 SUV거든요. 근데 경량화를 이뤘다고 하는 거예요. 소재 경량화를 이루고 뭐 섀시도 알루미늄의 강철 뭐 이런 프레임들을 활용했다라고 하면서 공기역학 계수도 0.25에 맞췄다 이렇게 강조는 했는데, 아, 뭐 그래봤자 아래에 무거운 배터리가 깔리기 때문에 결코 차가 가볍게 나갈 리가 없다라고 했는데 엄청 가볍게 나가요. 답답한 느낌이 하나도 없이 아주 실키하게 주행을 하는데요. 정말 BMW의 그 운동 성능이 엄청 좋은 민첩한 차를 타고 초반에 주행을 할 때의 느낌이 나요. 제한 속도를 준수해서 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주행을 한 지 얼마 시작하지 않아서 엑셀 페달에 발을 별로 올리지도 않았는데 속도가 엄청 빠르게 붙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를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를 해줘요. 아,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조심해서 <laughs> 운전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조심하시고요. 준비하시고요. 와, 와, 브레이킹을 했을 때도 부드럽네요. 차가 정말 실키합니다. 이게 럭셔리 전기차로 BMW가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스무스하게 달리고 스무스하게 멈춰 서주네요.
시트 착석감이 부드러운 착석감에 가깝고요. 쿠션감이 꽤 느껴지기 때문에 푹신함을 주는 시트입니다. 헉, 이거 핸들링 좀 봐. 와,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 차가 좀 시트도 부드럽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핸들링을 할 때 몸이 이쪽으로 쏠리게 되는데 저한테는 이 시트가 폭이 너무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버킷 형태의 시트처럼 몸을 잡아주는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저한테 시트 포지션을 맞췄거든요. 정확하게 맞췄을 때 비상등의 위치가 조금 멀게 느껴져요. 요거 누르려면 이렇게 앞으로 좀 다가가야 되는, 손을 뻗었을 때는 지금 팔이 안 닿아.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근데 상대적으로 1열의 거주성도 꽤 좋고 legroom 공간도 아주 널찍하고 해서요. 좀 덩치가 있으시고 키가 크신 성인 남성분들이라면 이 시트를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어깨 폭 자체가 굉장히 넓어서 몸에 싹 감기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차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용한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약간 그 고속 상태로 진입했을 때 앞쪽에서 바람이 약간 씩씩 하는 듯한 차 안에서 들리는 내부 소음이 너무 없다 보니까 외부의 소리가 오히려 들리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비교적 제가 최근에 탔던 GV60 이런 전기차에 비해서 바깥에 차 지나가는 소리가 꽤 들어요. 이번 xDrive50에는 BMW에 최초로 적용된 이 hexagonal 타입의 육각형의 경음기가 들어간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됩니다. 저는 처음에 이 경음기만 육각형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요건 독특하다, 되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바깥에 이 steering wheel 핸들 자체도 육각형인지 몰랐어요. 근데 이게 보시면 딱 잡았을 때 위쪽도 한번 각지고 아래에도 한번 각이 지잖아요. 조향을 할 때 핸들이 돌아가면서 샤샤샤샤 감기는 그 느낌 있죠? 그거는 좀 덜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각이 계속 걸린다. 저는 사실 핸들이 이렇게 손에서 씩 돌아갈 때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은 좌측 핸들에서 이렇게 작동을 하실 수 있어요. 제한 속도로 80으로 맞춰둔 상태이고요. 현재 앞차와의 간격을 조정을 해서 속도를 알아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핸들에서 손을 띄었습니다. 그래도 차가 알아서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핸들에 손을 올리라고 경고가 이렇게 뜨게 되죠. 따로 문구로 경고가 뜨진 않고 노란색의 색깔로 경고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운전자 assistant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요거 이렇게 이 다이얼로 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steering wheel 경고 진동을 얼마나 할 것인지, 차선 변경 assistant를 활성화할 것인지 아닌지 정할 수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스마트하게 안전 주행 거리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걸 제가 지금 활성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알아서 차가 도로의 상황을 인지를 하고 안전거리를 맞춰주는 상태고요. 차가 가까워지니까 지금 차가 멈춰주는데 오, 생각보다 되게 신사적으로 멈춰줘요. 너무 이렇게 강하게 멈춰주거나 하지 않고 제가 안전거리를 중간으로 맞춰놨을 때 아주 신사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이번에 BMW iX 딱 실내에 앉았을 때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널찍한 대시보드였고요. 그 위에 하나가 딱 이렇게 올려져 있죠. 마치 장식품처럼 올려져 있는 이 디스플레이. 아주 두께도 두껍지 않고요. sleek하고 매끄러운 느낌을 줍니다. 14.9인치예요. 이 정도 사이즈에 비견할 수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 뭐 제네시스의 GV80 같은 모델을 보면 14.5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14.9인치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네시스에 들어간 14.5인치와 14.9인치가 가시적으로 봤을 때 엄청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거든요. 수치 자체도 별로 차이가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0.4인치가 운전자가 확 느끼기엔 좀 쉽지 않은데요. 그래도 아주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지금 대시보드 자체도 아래쪽으로 살짝 깎여서 더 윈도우 부분이 시원하게 들어오는 구조인데 디스플레이도 살짝 뉘어져 있어요. 운전자 중심의 BMW의 그 주행 스타일을 이 전체적인 center fascia의 구조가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량에 111.5kWh의 고전압 배터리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주행거리는 447km까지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퍼포먼스도 놀랍죠? 최고 출력이 모터 수치와 다 결합을 했을 때 523마력까지 나오게 되고요. 최대 토크는 78kgm입니다. 계기판은 12.3인치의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요. 위아래로 폭이 굉장히 넓어요. 사실 이 화면이 베젤이 조금 두껍게 지금 나와 있잖아요. 화면이 조금 더 키워졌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약간 들기는 하는데 가시성은 좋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픽도 새로워진 BMW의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들이 들어가면서 계기판의 디자인 형태도 변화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가벼운 스포츠카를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근데 이 차는 대형 SUV라는 거. 퍼포먼스는 그 테슬라가 더 뒷방이 더 심했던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제로백 수치가 3초대까지 되기 때문에 순간적 폭발적인 가속감은 테슬라를 따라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느껴지는 감성은 와, 테슬라가 진짜 긴장할 것 같은 주행 감각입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BMW의 그 운동 성능이 느껴지면서도 아주 폭발적인 가속감을 느낄 수가 있어서 이 두 가지를 얘가 다 가지고 있어요. 전기차의 그 퍼포먼스와 BMW의 운동 성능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는 점 매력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딱 봤을 때는 뭐 아무리 하이테크적이긴 해도 1억 4,630만 원 주고 이 차를 살 필요가 있을까? 가속을 해보니까요. 아, 역시 차는 타봐야 되는구나. 가격이 정말 그럴만하다고 느껴지는 정도의 퍼포먼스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실내는 테슬라가 물론 그 디스플레이 하나가 좀 끝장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는 되게 그 테크적 느낌, IT 기기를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이 차는 이 도어부 자체도 그렇고 대시보드 자체 이 마감들, 이 바느질 이런 것들만 봐도 내연기관 차량에서 좀 고급스럽게 차를 만들 때 넣는 딱 그 디테일들 있잖아요. 그게 구현이 되어 있어요. 아우, 이 핸들 묵직한 거 봐. 이 핸들은 결코 가볍지 않다니까. 이 BMW의 그 맛이 있다니까. 와, 진짜 너무 너무 재밌는 차네요. 우리 왜 이렇게 빨리 왔지? 아니, 이게 내가 빨리 온 게 아니라 얘가 진짜 빨리 달려가지고. 와, 여러분, 제가 보통 이렇게 빨리 오지 않거든요? <laughs> 솔직히 아직 프리미엄 브랜드로 대적할 만한 국산 전기차는 없죠. 제네시스 GV60, 아이오닉 5, EV6 그 차량들과 주행감만 비교했을 때는 솔직히 약간 클래스가 다른 느낌 있고요. 테슬라랑 비교했을 때도 결코 꿀리지 않는, 정말 그 BMW 내연기관 차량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차 탔을 때 정말 신세계 전기차 맛을 느끼실 수 있겠다. 아주 가벼우면서 아주 민첩하고 그러면서도 BMW 특유의 묵직한 핸들링은 유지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실내는 마감이나 품질이 럭셔리한 매력적인 전기차 iX 경험해봤습니다. BMW가 이렇게 뜸들인 이유가 있었던 거야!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바이!